어, 혁수아, 여기, 너, 너 일로 들어와. 어, 일로 들어와. 들어와. 어, 저, 저 유나도 일로. 어, 유나 여기. 어, 어. 오늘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어, 열다섯 명. 어, 어, 근데 열넷, 원래 열세 명이, 아, 여기도 왔구나, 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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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뭐, 예은, 그래, 같이 하자. 어. 오늘 원래, 원래 유치부에서 올라오게 된 친구들이 열세 명이었는데, 야, 대단해. 열세 명이 다 나왔어요, 오늘. 와, 박수, 우리. 야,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늘 또 새 친구 두 명이 또, 또 왔네. 그래서 열다섯 명을 이제 소개를 해줄게요. 우리 사랑 이반의 최유나, 박수. 최유나는 이제 초등부로 올라간 최윤우, 최윤우 형아 동생이야. 아, 아, 최, 아, 최윤우가 형아지. 어, 어, 오빠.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우리 사랑 이반의 최준우. 최준우 인사. 반갑습니다. 박수. 최준우는 우리 최지우 동생이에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사랑 삼 반의 이건우, 박수. 그 다음에 소망 일 반의 박솔, 박수. 너무 이쁘죠? 어. 그 다음에 우리 사랑 삼 반의 천경민, 박수. 우리 천경민은 이제 저 초등부에 올라간 천지우, 천지우 그 언니, 언니의 동생이에요. 예. 아니, 여기 애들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믿음 일반 조하영, 박수. 반가워요. 그 다음에 우리 사랑 일반의 우태호. 예. 여기 우태호는 우민호, 우민호 동생이에요.
아, 초등부 올라갔는데요?
어, 그러니까 초등부 올라간 우, 우, 우민호 동생이에요. 박수. 아, 그 다음에 우리 지, 믿음 일반의 지은우. 지은우는 이제 또 초등부 올라간 지예은 동생이에요. 어, 이게 뭐, 도, 저, 언니 오빠들이 올라가니까 동생들이 올라오고 좋다. 그 다음에 우리 박소망 이 반의 박희온. 네, 박수. 박희온이 누군지 알아요? 박, 박주성 목사님 아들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 사랑 일 반의 유지환, 박수.
그 다음에 우리 이 친구는 이름 뭐라 그랬지? 나예은. 나예은이에요. 근데 오늘 처음 왔고 좀 이따 내가 또 소개하려고 그랬었는데 저 미국에서 온 지 그렇게 오래 안 된 것 같아요. 어, 그런데도 우리나라 말을 너무 잘해요. 저 언니랑 같이 왔어요. 언니랑. 우리 또 저거 막 우리 저 축하하는 박수. 그 다음에 우리 소망 일반의 고현준 박수. 그 다음에 우리 믿음 이반의 구다현 박수. 구다현이는 구도현 초등부에 올라간 구, 구도현 동생이에요. 네. 그 다음에 믿음 이반 송민성 박수. 그 다음에 우리 오늘 또 새로운 친구야. 이름이 뭐라 그랬지?
문화진.
어, 문하진이에요. 문하진 박수. 우리 우리 이 열다섯 명의 일 학년 친구들이 올라왔는데 우리 언니 오빠들이 잘 해줘야 될까? 아니면은 막 이렇게 꼬집고 때리고 막 그래야 될까? 어? 크게 얘기해봐. 어, 잘, 잘 해줄 거지요? 다시 한번 대답. 잘 해줄 거지요? 어, 잘 들었지? 언니, 언니 오빠들, 형 누나들이 잘 해준대. 그러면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언니, 언니 오빠들한테 막 저거 말 안 듣고 막 까불고 막 그러면 될까 안 될까? 어? 당연히 안 되지, 그지? 야, 이 고, 고현준, 그래, 당연히 안 되는 거야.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은 언니 오빠들한테 말 잘 듣고 언니 오빠들이 가르쳐주면 잘 따라서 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알겠죠? 네, 그러면 우리 전체 열다섯 명 인사 한번 할게요. 차렷 경례하면은, 아, 차렷 인사 그러면 배꼽 인사하는 거야. 차렷 인사! 박수! 아, 들어가세요. 이제 각자 자리로 들어가세요. 어, 요번에, 요번에 일 학년 올라온 친구들이, 어, 이, 좀 <laughs> 텐션이 좋은 친구들이 많네, 보니까. 어. 그 다음에 새 친구, 새, 오늘 새 친구가 네 명 왔어요. 새 친구 네 명, 네 명 왔으니까 새 친구 얼굴 저 소개해 줄 테니까 우리 박수 한번 쳐줍시다. 우리 하은, 나하은, 나예은 잠깐만 다시 나와봐봐. 어, 어. 그 다음에 하진이도 다시, 문하진이도 다시 나와보고, 그 다음에 소율이. 소율이 잠깐만 나와봐. 괜찮아. 어, 잠깐만 나와봐. 괜찮아. 응. 제일 언니야.
음. 어, 일로 와. 괜찮아. 어. 아유, 잘했어. 오늘, 오늘 첫 예배인데, 첫 예배인데 우리 유년부에 네 명의 친구가 새로 왔어요. 우리 이거, 이거 박수 쳐야 되겠죠? 박수. 우리 이 친구들은, 이 친구들은 조금 아까 얘기했지만 이 친구는 예은이 일 학년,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하은이 이 학년. 아까 얘기했지만 미국에서 온 지 얼마나 됐다고?
한 모르겠어.
어, month. <laughs> 어떻게 됐지? 한 몇 개월 전? 사 개월 전? 음, 하여튼, 하여튼 들어, 저거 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우리 근데 말 너무 잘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저거 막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 하진이 안양 동초등학교, 안양 동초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이 학년. 어, 그러니까 우리 하진이 또 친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소율이, 이소율이는 삼 학년이에요. 샘모루 초등학교 삼 학년. 어, 어, 친구야, 지호하고 친구야? 아, 잘 됐다. 어, 우리 오늘 이 친구 저 막 교회에 처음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해줘야지 이 친구가 계속 올 수 있겠지. 그쵸? 이 친구한테 막, 아, 뭐 이러면 안, 안 올 거야. 안 올지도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잘 해주고, 그다음 지우가 특히 더 잘 챙겨줘야 돼. 알겠지? 어, 우리 차렷, 배꼽 인사. 아, 반갑습니다. 들어가세요. 음. 그 다음에 미시, 전도사님 그 미션 북 그거 어디 있어요? 어, 미션 북 그거 저 스티커 붙이는 거. 어? 어? 어. 이제 우리 이 학년, 삼 학년들은 미션 북 뭔지 알죠? 미션 북을 그동안 어떻게 했어요? 집에서 이렇게 해왔다가 선생님한테 제출하고 끝났지. 그리고 달란트 삼 달란트씩 받고, 그지? 근데 이제는 올해부터는 일 학년 신입생들도 들어왔기 때문에 미션 북이 굉장히 중요한 저거 뭐야 그 저 과제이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 친구들이, 여러 친구들이 동참을 해가지고 잘 해주고, 그럼으로 인해서 달란트도 삼 달란트씩 받으니까 나중에 달란트 잔치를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달란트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잘 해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요렇게 미션 북이라는 게 요런 거예요. 그럼 요거를 집에서 작성을 하고 잘 써오고, 그리고 나서 가지고 오면 본인이 스티커를 한 장씩 줄 거야. 그러면 여기다 벽에다 붙여놓으면은 내, 나한테 해당되는, 해당되는 거기다가 붙이는 거야. 여기 보면은 은성나무, 유빈나무, 준이나무, 다나나무, 은우나무, 하영나무 이렇게 써 있어. 그 자기가 자기 이름에 있는 거기다 스티커를 한 장씩 붙이는 거야. 그러면 나중에 요거를 다 모아서 달란트 잔치할 때 쫙 해가지고 달란트를 많이 주는 그런 걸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알겠죠? 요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내 말이 혹시 어려웠나요? 아, 우리 저거 뭐야, 아, 아니지? <laughs> 아, 그리고 예, 십칠 일 날, 십칠 일 날이 뭐 하는 날인지 혹시 여러분들 모르죠? 십칠 일 날이 요거, 요거 보여요? 슝슝 눈썰매장. 올해는 눈썰매장을 갈 거예요. 안산에 있는 눈썰매장인데 너무 신나는 눈썰매장이야. 어, 그렇지. 거기에 눈이 쫙 깔려 있지. 어, 어, 그래. 그래서 어, 거기를, 어, 거기를 갈 건데 여기 내, 그래서 내 키가 백삼십이 안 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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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근데, 어, 하여튼, 어, 어, 하여튼 눈썰매장을 갈 거야. 그러면은 이게 이제 신청을 해야 되겠지. 근데 여기서 눈썰매장 혹시 가기 싫은 친구 혹시 있나요? 어이구, 윤서, 진짜지요? 나중에 간다 그러면 안 돼. 어, 그럴라고? 그래, 그러면은 뭐, 어, 하여튼, 어, 나중에 엄마 아빠들한테 연락할 거야. 어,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laughs> 하여튼, <laughs> 어우, 야, 일 학년들 센데. <laughs> 하여튼 눈썰매장 간다는 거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엄마들한테 연락 드릴 거니까 그때 어, 친구들이 얘기해 주면 돼요. 그리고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서, 이제 여, 여러 친구들을 일 년 동안 담당하실 선생님들을 소개해 저거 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이 누군가 잘 봐, 보세요. 우리 믿음 일반 김영경 선생님 앞으로 나오세요. 다 나오세요. 예, 다, 어, 예, 예, 뭐, 다 나오시고, 어, 예, 자기 자리 앞에 한번 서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저거 뭐야 승용쌤도 오고, 그 다음에 소연쌤도 오고 어진쌤도 잠깐 나와주세요. 음. 이제 마이크 돌릴 테니까 선생님들 간단하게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어, 저는요, 믿음 일반 선생님 김영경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은 믿음 이 반 정현주 선생님이에요. 일 학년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다른 친구들도 다 알죠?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일 학년 올라온 친구들 많이 많이 환영합니다. 이, 삼 학년은 우리 올해 봐서 알지요. 선생님은 소망 일반 윤세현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 아니구나. 아이고 죄송해요. <laughs> 소망 이반 <laughs> 김신혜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일 년 동안 잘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일반 박승현 선생님입니다. 잘 지내봅시다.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사랑 이 반 김현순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사랑 삼 반 강경옥 선생님입니다. 즐거운 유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뒤에서 여러분들 방송 이거 해주는 선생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 친구반 장승현 선생님입니다. 잘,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보조교사 박소연 선생님입니다. 조심해.
어, 우리 우리 저거 소연 선생님은 작년에는 이렇게 반을 맡아서 하셨는데 올해는 조금 많이 바쁘셔가지고 오늘은 여러분들을 보조해주는 그런 보조 선생님으로 인사를 한 거예요. 보조는 뭐냐면 옆에서 도와주는 거. 알겠죠? 어, 우리 선생님들 저, 저 오늘 아, 이번 일 년 동안 고생해달라는 의미로 우리 힘찬 박수 쳐주시고 우리 선생님들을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박수. 예, 들어가세요. 어, 전도사님 아까 안 했었어? 어, 그러면 됐어. 음. 우리 전도사님 아까 시작하실 때 하셨어요? 어, 어. 그러면 이렇게 여러 선생님들하고 전도사님하고 부장 선생님하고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일 년 동안 계속 또 저거 막 같이 지낼 거예요. 뭐 궁금하거나 이런 거 있으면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고 저거 뭐 여쭤보고 그다음에 혹시 저거 뭐, 뭐 노는 거 이런 거 얘기한다 그러면 다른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광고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